오늘 저희 학교 시험이 끝나서 일, 이, 삼 학년 모두 삼 교시에 끝났습니다.
너무 힘들어. 학원 안 가.
막 나가네 진짜. 야, 너 아직 시간 안 됐어. 학원 가. 너 아직 학원, 학원 가도 된다고.
Hello, 음이 유니.
Hello?
Hello? Wow, 오늘 정말 일찍 끝났네.
Wow.
원래 더 일찍 끝났었는데 엄마가 데려와줘서 고마워.
아, 그래.
오늘 저희 학교 시험이 끝나서 일, 이, 삼 학년 모두 삼 교시에 끝났습니다.
<laughs> 음이는 시험 안 봤지만 개이득이었네. 뭐 할 거야? 뭐 하고 싶어?
방탈출하러 가자.
아, 미쳤나봐.
알아. 형이랑.
아, 방탈출 극혐. 다섯 시 반까지 돌아와야 돼.
해.
그리고 유은이 두 시에 학원 데려다주고 가야 돼.
어.
유니 데리러 가면서 뭐 할지 생각해보자.
음.
가끔.
너무 힘들어. 학원 안 가.
나도 안 가. 줘.
나 안 가. 힘들어. 나 오늘만 빠질게.
하루쯤 나도. 우리 계속 같이 놀자 그러면.
아니. 언니랑 안 놀아.
아니, 오늘 왜 힘들었는지, 왜 학원을 가면 안 되는지 나를 설득해봐.
사 교시 동안 쓸데없는 걸 했어.
숙제를 안 했어.
그리고 힘들어.
힘들어서.
급식을 막 급식 시간이 이십오 분인 줄 알았는데 더 적더라.
어. 헉, 그래서 밥을 제대로 못 먹었어?
어, 그래서 힘들어.
나, 나 급식 칠백 명 나와줬어.
그래서 가면 안 돼.
힘들만 하지?
안 갈래.
미쳐가는 의미. 둘 다 왜 이러지?
엄마 못 가.
엄마 못 가. 어, 나 빼줘. 오늘 하루만 빼줘. 응.
이 학원 안 간 개구쟁이들. 유니는 학원을 바로 가야 되고 음이는 다섯 시 반에 가거든요. 근데 둘 다 가기 싫다고 해서 둘 다 뺐어요. 이런 어이없는 상황. 막 나가네 진짜.
나는 한 번 빠져도 공부 잘해. 내가
다음 주에 현장 체험학습이 있어서 후드티를 사려고 해요.
음이가 후드티 입고 가고 싶다 하는데 작년에 입었던 옷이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. <laughs> 그래서 후드티를 지금 사러 가고 있습니다. 사고 싶은 브랜드가 따로 있는 건 아니지?
응, 브랜드 몰라.
아, 그래. 모르는 것 같더라.
그치?
후드티 여기도 많네. 그거 예쁘네. 까만 색깔. 심플하니. 저거 회색깔도 있고 아이보리도 있고. 핏이 괜찮네. 약간 이렇게 오버핏으로.
음.
이상하게 걸어. 유니는 뭐 필요한 거 없어?
나는 음식이 필요해. 배가 고파.
오케이, 알았어. 이거 예쁘다, 이거.
그거 장원영님이 입어서.
그러네, 옆에 나오네. 귀엽네.
아, 브라운색? 한 바퀴 쭉 돌아봐. 언니 바지 입고 갈 거래, 소풍에.
아니, 소풍은 예쁘게 가는 게 중요하지.
근데 언니는 편한, 편한 게 좋대. 치마 입을 수도 있지, 그치?
왜냐면은 종묘에서 째야 돼.
뛰어야 된다고?
째야 된다고.
뭘?
종묘를.
어? 저기 커버낫으로 한번 가봐, 커버낫.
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.
이게 좋대요, 음이는.
색깔이 별로야.
Nope. 후드 집착용. 아, 이것도 괜찮네.
이걸로 사자.
너 빨리 뭐 먹으러 가고 싶어서 그러지.
배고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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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파. 흰색.
이게 더 낫다. 이게.
왜?
검은색.
왜?
흰색.
왜?
언니 얼굴이 어두워.
짱나게 울지 마.
어울리나요? 아니요. 자, 빨리빨리 하고 빨리 하고. 하얀 색깔.
야, 이거 맨투맨 예쁘다, 보라색.
엄마!
<laughs> 알았어, 다른 보기 주지 않을게. 두 개 중에 결정해. 넌 뭐 먹고 싶어? 빨리 이제 먹고 싶은 거 생각해.
맛있는 거.
먹고 싶은 걸 생각하시오. 청바지에 입어도 예쁘고 추리닝에 입어도 예쁘고.
언니 까망으로 사. 까망이야.
하얀 게 훨씬 예쁘다니까.
그만해.
떡볶이랑 튀김 먹어요.
아, 맛있다. 나 그거 알아? 이거 먹고 아이스크림도 먹을 거야.
Oh my god. 학원도 안 가고 오늘 완전 짱이구만.
개꿀띠.
아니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음이랑 강제로 떨어져서 먹고 있어요. 맛있어?
아니, 늦게까지 공부했는데 결국 잠을 버리고.
뭘 늦게까지 공부해. 어제 씨 열 시 반에 자놓고. 구라치지 말고 일어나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응. 아, 이뻐.
근데 엄마 메가커피 가면 이만큼 주거든. 풀도 엄청 많이 주고. 그리고 더 싸.
그래? 학교 앞에 있지?
응.
음.
근데 펄이 다르지. 여긴 펄이 완전.
더 맛있지?
응.
<laughs> 이제 저기 위에 책 파는 데 가서 수학 선생님이 문제집 사오라고 한 거, <laughs> 문제집 사오라고 한 거 있나 봐야 돼.
집 언제 가? 집 언제 가? 아, 없어. 내가 알아.
지 할 거 다 했다고 아주 그냥.
집 가서 잠자야지.
이것들이 진짜. 야, 너 아직 시간 안 됐어. 학원 가. 너 아직 학원, 학원 가도 된다고. 맛있어?
아이스크림 먹는다더니.
얘 더 맛있어.
그게 더 맛있어? 우리 시간이 남아서 독감 주사 맞으러 왔습니다. 우리 차례야, 들어가. 주사 어떤?
안 아파.
<laughs> 옛날에는 울었잖아, 주사 맞을 때마다.
응. 오늘 못 씻을 것 같네.
<laughs> 야, 오늘 하루 너무 알차다. 학원 안 가는 대신에, 그지? 학교 일찍 끝나니까 너무 좋지 않아? 이렇게 여유롭게 주사도 맞고.
왜?
발에 힘이 안 들어가.
거짓말 치지 마. <laughs> 집에 와서 뭐 할 거야?
잘 거야.
진짜 알차다.
너무 좋아.